당기면 됩니다. 이거 의미 없어요. 기스 안 납니다. 이렇게 잡아당기면 뽕 빠집니다. 정말 쉽죠. 예전에 여기다 제가 그 뭐라 하죠? 뭐 꽂아서 헤라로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하면 얘가 기스가 나거든요. 그냥 잡아당기면 빠지더라고요. 제가 한 열 몇 번 하면서 찾아낸 노하우입니다. 그냥 잡아당기십시오. 여기 손가락 이렇게 넣고, 손가락 넣고 잡아 당기시면 이렇게 똥 빠집니다. 자, 아주 쉽죠? 이거 생각보다 쉽다. 아, 그렇죠. 다시 한번 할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 <laughs> 아, 참. 자, 이렇게 두 손으로 넣고 손가락 두 개, 두 개, 두 개, 네 개 손가락으로 넣고 잡아 당기십시오. 풀어야 됩니다. 7mm 볼트가 양쪽에 이쪽에 하나 있고요. 이렇게 풀어주시고 7mm 볼트 푸는 공구로 풀어주시고요. 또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7mm 볼트 이렇게 공구가 있습니다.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공구가 있어야겠죠. 이 7mm 볼트가 있어야 됩니다. 푸는 거. 그러면 자, 아, 지금 쪼여주고 있구나. 풀어주고 차분히 됐습니다. 짜잔. 풀었죠? 풀었고, 자, 이제 얘가 분해가 됩니다. 짠. 분해됐죠? 보시면 이제 빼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은 하얀색 핀이 있습니다. 이 핀을 위로 올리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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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닌가? 자, 위로, 위로 올리고 하얀색 핀을 위로 올리고, 예, 위로 손톱으로 해서 위로 올리고 잡아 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하얀색 핀을 위로 올리고 하얀색 핀 부분을 밑으로 누르면서 빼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서 하얀색 핀을 위로 올리고 위로 올리고, 그 다음에 이 하얀색 핀을 손가락으로 눌러요.
위로 올리고.
누르면 들어갑니다. 안으로. 누르면 눌러지니까 눌러서 잡아 빼시면 빡 빠집니다.
아, 위로 올리고.
예, 자, 이게 좀 어렵죠. 피 이거 빼는 것이. 다시 한번 봅시다. 어렵죠? 어디? 왜 내가 이렇게 했지? 아니, 했으니까 또 이렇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또. 왜 내 건 안 했냐고 할 수도 있어. 우리 또 <laughs> 우리 사장님이 왜 내 것은 또 안 했지? 그럴 수 있으니 저희가 제 생각에는 굳이 이거 안 해도 됩니다.
저는 그렇게 안 했는데.
그냥 했어.
응.
하시네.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얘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또 이건 할거 안 또 이거 했으니 이렇게 작업할게요. 자, 이렇게 할 건데, 자, 라이터하고 지지고 할 겁니다. 서브 라이터. 자, 이거 부쇼 같은 거 좀 해야 되죠? 자, 빨리 얼른 하십시오.
응, 해야 돼요.
오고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키운 거야?
아니, 잠깐, 그거 다 하는 게 아니지. 아니, 구멍을 뚫어야 되네. 우리가 조금 제가 오랜만에 하니까 또 잊어먹었네.
오랜만에 하니까.
여기 구멍
구멍을 뚫읍시다. 우리 구멍을 뚫어서 LED 그 나오게끔 만들어줘야 되죠.
전동이 또 어딨지?
빨리 찾아서 오십시오. 뒤에 있나?
네네네.
아니나? 전동이 어디 있겠죠? 그 다음에
전동 여기 있습니다.
네네네. 그 다음에 LED가 여기가 있죠. 두 개 있고. 오케이. 아, 일을 쬐까만 해야겠다. 그러니까 금방 된다. 자, 여기서 자, 이렇게 되면 구멍이 이렇게 각도가 나와야 되니까
아니, 어제 가.
나오고
잠깐 들려가지고. 미리 챙겨놓으면 좋지. 지금 왔어?
됐고,
약 챙겨. 챙겨놓으면 아침, 저녁 다 챙겨서 먹지?
이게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대충 잡으십시오. 위치를 눈대중으로 잡으면 맞더라고요. 이거는 저는 눈대중으로 잡거든요.
어, 엄마 아침 약은 먹었어.
눈대중으로
내가 먹이긴 했는데 먹었지? 어, 알았어.
여기 이 정도로 잡으면,
아, HUD?
예, 이렇게 구멍 뚫을 곳을 눈대중으로 잡으면 됩니다. 이건 제가 해봤는데 이건 방법이 없어요. 이건 눈대중밖에 안 돼. 오케이, 됐어. 그래서 과감하게 뚫어버릴게요.
네.
그리고 이 사이즈를 제가 몰라요. 아직 또 오랜만에 해서 잊어먹었어. 그래서 좀 하다가 하면서 체크를 해야 돼.
아,
한참 멀었을걸? 애가 안 보이니까 잠깐 들고 오겠어요.
예.
안 보이니까. 얘 몇 미리더라? 5, 6, 6mm! 6mm 뚫으면 될 거예요. 6mm 아마. 너무 많이 뚫으면 얘가 너무 쑥 들어가니까 아마. 오, 딱 맞다. 더 뚫어야 되냐? 네, 좀 더 뚫어야겠네요.
만 바꿨는데 이건 배선을 따야 되네.
어떤 거요?
라세티, 예, 그때는 그 PCD만 바꿔서 했는데 이거는 선을 따야 되네.
라세트 프리미어? 네. 아, 저기 이게 가시가 링은 잠깐만, 왜 이게 빠져붙지?
예, 락홀딩이.
체크를 지금 차 많이 많이 들어왔어요 또?
예, 좀 들어왔어요, 이제.
와, 마. 그 아저씨 출동하면 또 우리 곤란스러운데? 얘를 완전 고정을 시켜 빠져버구나. 얘를 고정을 시키려면은
그 정도 시키려면 이거
아, 그렇죠.
헛도네.
아니, 어떤 것이 아니라 얘가 뭐 넓어버렸네.
아까 침에 그거 있던데, 저기 뭐 이렇게 볼트 빠져 본드 같은 거 하던데 풀지 말라고 그거 뿌리면 안 되나요?
와샤 같은 것이 그게 아니라 저기
어느 분이 그거 하던데.
좋은 생각이 났죠. 어? 안 되나? 내가 너무 좁나? 아, 플라스틱. 이런 고무 같은 플라스틱 좀 넓은 거 없을까?
플라스틱 고무 넓은 거?
찾아봅시다.
찾았다. 찾았다. 머리 좋죠, 저. 테스트로. 얘가 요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딱 막으면 이렇게 되네, 이렇게. 되겠는데? 될 것 같... 이거 빠져없나? 아, 구멍이 크구나. 아이씨, 좋다 말았네. 됐다. 오, 됐네. 오, 좋았어. 역시. 머리를 써야 돼.
영광이야, 유튜브 하시는 분이.
아, 한때는 잘 나갔었는데, 씨. 진짜 아쉽습니다.
야, 그래. 맞네. 야.
진짜 저 어영부영 지금 저 솔직히 이거 어영부영, 이거 될 것 같은데 했는데 진짜 되네.
그러니까요.
오호. 와, 또 여기는 진짜 뭔 또 오후에 늦게 온다냐, 사람들이.
뺄 때도 이렇게 제껴라.
오, 좋다. 이야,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머리가 좋은 것 같아, 이거. 오. 아니, 진짜 이거 보수 왔는데 이거 진짜 뭐 이거 짱짱해. 이거 확실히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나중에 또 AS 하자 없게 만들기 위해서. 야, 야.
이 방법도 저기 올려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찾아가고 하는 것도.
야, 이거 어영부영을 막 찾아냈어 막 지금.
지금 하신 거예요?
찍고 있잖아요. 어?
지금 하신 거예요?
아니, 볼트가 헛돌아갖고요.
지금 하다는 뭔 말이야?
아,
아, 볼트가 이게 빠져버렸어. 빠져버려. 이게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찾아냈어 지금. <laughs> 어영부영 찾아냈어 지금.
이거 3월 달에 14인가 13인데 이거.
이거 3월달에 작업한 건데, 이거 지금 잘 돼. 근데 이게 뭐냐면 <laughs> 퐁 빠져버렸어. 이 나사 있는데 이게 퐁 빠져버렸어. 이 통째로 이 기판이. 그래가지고 보수하고 있어 지금.
보수하고.
아니 근데 이런 적이 없었거든 지금까지. 근데
그때 할 때도 잘 됐는데.
이게
이거 하면 진짜 편해요.
오, 됐다. 짱짱하다 이제. 응.
하셨어요?
네.
네네, 전 3월달에 했는데
이게 너무 세게 하니까 얘가 튀어나와 버렸네, 퐁. 아니 이게 하면서 이게 보니까 좀 짱짱하잖아. 됐어. 자, 이제 우리가 얘는 이제 고정만 좀 시키면 되고 에폭시로 다시 고정시키면 되는 것이고. 자, 이제 에폭시만 작업하면 되겠네.
이걸 센터에서 방법을 물어보더라고요. 센터 가니까 어떻게 달았어요? 이러고.
오,
꾹님이 달았어요.
네.
<laughs>
그지?
기술자가 달아줬어요? 이러니까. 예, 왜냐면 이게 안에 순정 저걸 살리고 붙이는 거잖아요.
그지?
기존만 있으면은 사람들이 아, 저 그냥 떼고 달았네 하는데 순정이 달려있으니까 아, 이 순정 뭐 어디 갔으니까 여기 안에 있어요 이러니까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요 이러더라고요.
그게 노하우지요.
아, 꾹님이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 진짜?
카페에 기술자 있어요.
이거요? 저기 누군가가 이것을 업체가 누가 했어요. 그하고 내가 내 거 사가지고
아,
과감하게 내가 해버렸지. 근데 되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하게 된 거죠.
그 스승님이 그 누구야? 그 성함이 뭐더라? 네, 검투사님 맞아.
검투사님이라고 계신데 그분은 이제 이런 건 안 하시고 그 뭐라죠? 그 뜯고 막 이렇게 조립할 때 뜯는 거 그거 완전 도사예요, 도사.
네.
완전 잘해요. 쉐보레 진짜 어려워요. 트랙스크로스오버 전 현대차를 샀어야 돼.
그분은 정비사예요?
그래서 아니요, 일반적인, 아, 예전에 그거 뭐 좀 하셨어요.
어.
그 저기 그 군산공장 GM 거기 다니셨는데 그래서 그쪽 그 파트가 그쪽 파트 뭐가 있었겠죠?
음, 네.
그래갖고 엄청 잘하셔. 자, 에폭시로 작업해주세요. 에폭시로 작업한 이유는 저기 뭐야 그 여름 한 여름에 녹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 처음에 저 그 뭐야 하이패스 눈물에서 안 될 때 그때 하니까 옆에도 아무나 그러니까 그걸 밑에 해갖고 하니까 되더라고요.
에.
아, 그때 한 세네 시간? 그때 그 답변 안 줬으면 좀 못했어 저거.
그분이시구나.
네. 그때 못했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밑에 저거 밑에 뜯고 그쪽 이제 접지 하나 거기다가 하니까 되더라고요.
예. 아, 그 접지 자체가 이제 그 무엇이 또 안 됐, 그치, 이제.
아,
이게 배선 작업이 어려워요, 저거. 일반적인 저거 쉬운 건 아니에요. 그래도 어떻게 잘,
난 당연히 그 옆에 뜯고 볼트 조이면 될 줄 알았더니 죽었다 깨어나.
그거 잘하셨네.
그래도 가르쳐줘갖고 밑에 뜯고 하니까 딱 되잖아요.
예, 예, 잘하셨어. 그래도 잘 빨리 캐치하시고, 그걸,
응. 아, 그때 제가 질문을 하니까 답을 주셨으니까 됐죠.
아, 이제, 그쵸. 그러기는. 그래도, 그게,
당신 뭐 너는 뭐
저는 안 먹어요. 물만 있으면 돼, 나는.
물 하나 더 갖다 주고.
하는 장면입니다. 자, 배선은 자, 와이퍼 심을 이용해서 밑으로 이렇게 쭉쭉 내리시고요. 이렇게. 그래서 아래에서 절연 테이프로 배선 연결해서 이렇게 쭉 잡아 빼시면 됩니다. 쭉 잡아 빼시면, 이렇게 쭉 잡아 빼시면, 자, 이렇게 배선이 나옵니다. 자, HUD 배선이 나오고요. 자, HUD 배선은 여기에다가 연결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연결시켜주면 되고요. 자, 이 부분은 비닐은 이제 뗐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다 됐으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 전방 충돌 센서 LED 들어오는 그 잭은 잭하고 얘 기판하고 조립하는 게 잘 조립해야 돼요. 바꿔지면 안 되니까, 바뀌면 안 되니까. 그러면 여기 잭이 하얀색 이 잭 부분 있죠, 우리 잭 부분. 얘가 위로 가고,
네, 여기 지금 잠깐.
자, 여기 보시면 잭 여기 맨 위쪽 있죠? 잭 위쪽에 있는 이 부분에다가 구멍이 두 개가 있습니다. 위 아래 위쪽에다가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꽂아주시면, 자, 꽂아졌습니다. 이렇게 꽂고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감이 다 됐고요. 자.